십일월 이일 아침을 여는 매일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로마서 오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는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느님을 자랑합니다. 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제 화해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복음화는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알고 믿고 생활함으로써 얻어지는 참 평화와 행복한 삶을 다른 사람들에게 삶으로 증거해 보이고 또한 명백한 복음 선포를 통해 모든 인류가 하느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복음화는 바로 우리 교회의 존재 이유이며 모든 신자들의 존재 이유입니다. 제게 힘을 주시는 주님, 감추어 두었던 당신 신비의 계시로 모든 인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오늘은 우리 주변에 복음을 전해야 될 대상이 누구인지를 생각해 보고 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치유를 청하는 기도는 고혈압 환자들을 위해서 치유를 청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고혈압 환자를 위해서 특별히 치유를 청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믿고 구하는 모든 이들을 구원해 주시는 아버지 하느님, 믿음을 갖고 구하면 반드시 이루어지겠다고 하신 아버지 하느님, 당신의 자비하심으로 인해서 오늘 고혈압을 앓고 있는 모든 환자들이 치유되기를 간절히 청합니다.
특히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사람들 중에 고혈압 환자가 있다면 지금 이 기도하는 시간을 통하여 치유하여 주십시오. 성모님, 고혈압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들을 치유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